귀찮아 죽겠네.
야, 열심히 좀 닦지.
열심히 닦고 싶겠냐?
왜?
야, 삼식아, 나만 억울하냐? 넌 안 억울해?
말 시키지 마라. 오늘 안에 돈 갚으려면 빡세게 일해야 된다.
아니, 그니까 왜 놀러 왔는데 우린 놀러 와서 청소를 하고 있냐고!
아, 떠들 시간 있으면 손을 움직여. 그럼 더 일찍 끝날 거야.
나는 청소랑 뗄래야 뗄 수 없는 운명인가 봐.
그럼 이게 다 눈꽃이 때문인가?
어? 뭔가 일리 있는데? 청소하면 눈꽃이 아니야?
아이 뭐! 아, 이게 다 눈꽃이 때문이라고? 야, 이 눈꽃이 너 이거.
잠깐만! 야, 이게 나 때문만은 아니지!
아이, 그냥 해본 소리야. 설마 진짜로 너 탓이라 생각했겠어?
어?
야, 삼식, 너 진짜 나 때문이라고 생각했냐?
아하하하. 아, 이복의 친구. 아이, 세상은 가끔 이런 식으로 오해도 쌓이고 풀리고 하는 게지. 하하하하하.
어우, 저걸 진짜.
사실 생각해보면 이거 다 후추쌤 때문 아니야?
그건 그렇네.
하, 그때 좋아할 게 아니었는데. 어, 더워.
야, 아니, 넌 얼음 능력자가 뭘 그리 더위를 타?
얼음 능력자랑 더위랑 무슨 상관이냐?
어, 왜? 왜 나는 그래도 이 몸에 차가운 물방울들을 소환하니까 좀 괜찮은데?
야, 그게 가능한 건 너니까 가능한 거거든? 그렇게 세심한 능력 컨트롤은 난 안 되거든. 게다가 그렇게 오래 능력 사용하면 지치는 게 더 빠르겠다.
눈꽃아, 너마저 날 배신하면 안 돼.
뭔 소리야?
같이 더워해줘. 너마저도 삼식이처럼 시원하게 여름을 보내면 안 돼.
야, 그 소리는 나보고 랭크 상승하지 말란 소리야?
응.
악마네, 악마.
아, 너희는 말할 기운이라도 있냐? 아, 나 더워서 아무 말도 못하겠는데.
너 S랭크라서 더위 안 타지 않았냐?
야, 이 정도 더위도 못 이겨. 아, 더워.
더위에 찌들은 패배자들.
넌 왜 멀쩡해?
내가 쓰는 능력이 불인데 이 정도 더위에 꿈쩍하겠냐?
그냥 애는 더위에 타고난 거구만.
아니 뭐 원한다면 평소에 더 덥게 만들어서 이 정도 더위는 멀쩡하게 해줄게.
아, 사양할래. 그랬다가 목숨을 잃고 말 거야.
어, 뭐야? 너네 왜 이렇게 시체 마냥 다 힘이 빠져 있어?
더워요. 너무 더워요. 선생님만 교무실에서 시원한 에어컨 바람 맞으시고
<laughs> 부럽냐? 얘들아, 너네 선생님 존경하냐?
에? 갑자기 뭔 소리예요?
너네를 더위에서 탈출시켜줄 수가 있다.
선생님! 존경합니다. 항상 존경했고요. 앞으로도 존경합니다.
바닷가 쪽에 친구가 운영하는 별장이 있거든? 거기서 휴가 좀 보내고 올래?
에, 선생님 사랑해요. 항상 사랑했어요.
그래, 거기서 기운 좀 차리고 와라.
야, 선행아, 가자.
에? 뭘?
텔레포트, 바로 가자.
에? 아니, 그렇게는 멀리 못 가거든. 그리고 사람이 하나, 둘. 아니, 몇인데 데려가다 탈진한다.
에이, 뭐야. 그럼 버스 타고 가야 되잖아. 하, 여기구나. 자연의 냄새.
뭐가 자연의 냄새야. 그냥 똑같구만.
야, 낭만을 모르는 자식. 이럴 땐 그냥 자연을 느끼는 거야.
아휴, 아, 일단 밥부터 먹자. 아이, 배고파 죽겠어.
잠깐만. 여기서 내리면 분명 후추쌤 사촌분이 마중 나오신다 하셨는데?
그러고 보니 그 사촌분은 어떻게 찾아? 그것도 막막하네.
저분 아니야?
어? 어? 어?
너네가 형이 말한 학생들이구나.
그, 후추 선생님 사촌분?
야, 바로 알아보네. 아, 눈썰미가 아주 좋은 친구들이네.
그거야 못 알아볼 수가.
일단은 너네 먼 길 오느라 배고플 텐데 밥부터 먹을까?
아, 예. 아이, 제발요. 배고파 죽겠어요.
그래, 밥부터 좀 먹자.
아, 살 것 같다. 아, 진짜 배고파 죽을 뻔했네.
아이, 어차피 죽어. 다 살아났잖아.
어, 아니, 그 농담이잖아.
루테 애는 가끔 저런 부분에서 엉뚱하더라.
응? 뭐가?
아니다, 됐다.
아, 이제 밥도 먹었겠다. 후추쌤 별장으로 갈까?
응? 별장으로 가? 돈은 주고 가야지.
에? 돈이요?
응, 밥을 먹었으면 돈을 내야지.
어, 에? 사주시는 거 아니었어요?
내가 왜? 무슨 소리야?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?
어, 저기, 돈 있는 사람?
어, 아니, 난 없는데.
나도 돈 쓸 생각이 없어서 안 들고 왔지.
나돈데.
난 시랭크라서 없다 쳐도 너넨 그 많은 돈 모아서 어디다 쓰냐?
돈은 많을수록 많이 쓰는 법이지. 응.
에이, 자랑이다. 야, 콩콩. 뭐야? 얘 그새 어디 갔어?
어, 뭐야, 이 자식. 눈치 빠르게 이거 튄 거 아니야?
내가 넌 줄 아냐?
아, 뭐야. 도망간 줄 알았네.
아이, 도망 무슨 청소나 해.
에? 청소를 왜?
그럼 밥값 있어? 없다며. 그럼 이래서 갚아야지.
뭔 소리야? 너 돈 없어? SS 랭크면 지원비 엄청 받잖아.
이런 사적인 데 쓰려고 모으는 돈 아니야. 일이나 해 빨리.
이런 짠돌이. 돈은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거잖아.
아, 시끄러. 심지어 내 돈으로 왜 너네 밥값을 내야 돼.
어, 그건 그렇지?
됐고 일이나 해. 여행 와서 하루 종일 일만 하고 싶은 게 아니라면.
그래, 얘들아, 너네 먹은 양이면 오늘 하루만 열심히 일만 하면 되겠다.
하, 여행을 왔는데 오늘도 청소구나. 이런 상황이란 말이지.
야, 뭘 그렇게 중얼거려.
아니다. 그나마 위안이 되는 부분은 SS 랭크도 나랑 별다를 거 없이 청소를 한다는 점.
자기가 벌린 일은 확실히 처리해야지. 무전취식은 좀 아니잖아.
이야, 너네 덕분에 내일 거리가 엄청 줄었다. 고마워.
아이, 저희가 먹었던 걸 일로 갚은 건데요, 뭐.
아, 그러냐? 그럼 당분간은 내가 음식을 책임질 테니까 너희는 일만.
안 돼! 아이, 그것만은 안 돼요. 아이, 저희 휴가를 즐기러 온 거란 말이에요.
아깝구만. 청소에 재능 있는 녀석들인데. 오늘 수고했다. 이제 가봐도 좋아.
올레! 아, 이제 휴가 시작이구만.
그렇게 해줬냐? 아, 맞다. 너희 별장 어디 있는지 모르지? 그 별장은 여기서 직진으로 쭉 가다 보면 나올 거야.
감사합니다. 길 잃어버릴 뻔했네요.
그래, 잘 가고 휴가 푹 즐겨라.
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
근데 우리 앞으로 밥은 어떻게 해?
응, 그러게. 생각해보니 앞으로 밥을 어떻게 먹지?
야, 너네 생선 좋아하냐?
갑자기 웬 생선?
앞으로 우리의 식량을 책임질 방법이 떠올랐단 말이지.
어? 뭔데?
바로 저 루테가 해답이야.
에? 루테?
자, 그러면은 바닷가부터 가자.
에?
그러니까 식량을 책임질 방법이란 게.
바다에 전기를 쏴서 이 물고기를 잡은 뒤 그 물고기들을 먹는 거지.
와, 천재 아니냐? 야, 삼식이 너 다시 봤다?
아이, 그러게. 간만에 머리 좀 썼는데.
아니, 그러니까 내 의견은 왜.
자, 루테야, 얼른 저기다 싸, 저기다 싸.
아, 그래, 또 일을 할 순 없으니까.
오, 오, 좋아, 좋아. 어.
내가 이러려고 능력 열심히 각오한 게 아닌데.
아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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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싸고. 자, 이제 내가 건져올게.
어.
아, 뭔가 자괴감 든다, 이거.
적어도 이 녀석들이랑 같이 다니면 앞으로 자주 느끼게 될 거야.
에이, 루테야, 좋은 게 좋은 거지 뭘.
야, 야, 밑에 물고기 엄청 많아. 에이, 횟집 차려도 되겠는데, 이거?
Oh yeah! 이제 배짱으로 돌아가자.
맙소사.
그래도 화려하긴 했어. 그거로 위안 삼아.
아, 휴가 첫날인데 왜 이렇게 피곤하냐.
아, 아무래도 하루 종일 일만 했잖아. 피곤할 만하지.
아, 맞다. 너네 여기 지역에서 내려오는 전설 아니야?
무슨 전설?
아, 아까 우리가 생선 잡았던 바다 있지?
응.
그 바다에는 사실 억울하게 죽은 귀신이 살고 있대. 그런데 그 귀신은 이 낮에 바닷가에서 놀던 사람들을 보고 기억해 놓은 다음에 밤에 찾아온다는 거야.
아, 그런 얘기를 왜 해? 진짜 싫어.
에이, 전설이래잖아, 전설. 뭐 어때?
아, 싫어. 진짜 싫어. 그런 얘기 하지 마.
아이, 선우야, 괜찮아. 전설이래잖아.
맞아. 오히려 귀신이 이 숙소에 찾아오면 귀신이 불쌍한 거 아니냐? 여기엔 S랭크가 둘에 그 S랭크들도 어쩌지 못하는 SS랭크도 있는데. 안 그러냐, SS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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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뭐야? 왜 이래?
야, 설마 너 귀신 무서워하냐?
그럴 리가! 그런 걸 내가 왜 무서워해?
이거 반응이 이상한데. 아, 진짜 무서워하는 거 아니야?
귀신 같은 건 세상에 없어. 다 허구고 지어낸 얘기야.
어? 이거 봐라. 애 반응이 이상한데? 되게 예민하게 군다?
아, 시끄러워! 난 잘 거야.
저것도 은근 허당이란 말이야.
에이, 저렇게 대놓고 티를 내는데 아니라고 우기기는. 어휴.
아휴, 우리도 이제 좀 쉬자. 오늘은 한 일이 너무 많아서 피곤하다.
그래. 나도 그럼 쉬러 먼저 간다.
아, 나도 쉴래.
음,
아침에 보자.
음. 하, 넌 안 가냐?
야, 눈꽃아.
왜?
귀신 진짜로 오진 않겠지?
아이고, 겁쟁아. 아이고, 겁쟁아. 진짜 오겠냐? 귀신이 할짓이 그렇게 없게?
그치만 진짜로 오면 어떡해? 나 귀신 진짜 싫어한단 말이야.
그럼 텔레포트로 도망가면 되지? 문제될 게 있나?
아, 그런 문제가 아니잖아. 무서운데 어떻게 텔레포트를 해?
에휴, 그럼 여기 거실에서 자라. 귀신 나타나면 내가 위에 애들 불러줄 테니까.
응? 너는?
나는 저쪽 소파에서 자면 되지?
아니, 귀신 나타나면 넌 어쩔 건데?
나? 애들 불러준다니까?
그게 끝?
그러면?
넌 귀신 안 잡아줘?
에이, 귀신도 시랭크한테는 안 잡히지 않을까?
하, 그게 아니라, 아니다, 됐어. 나 잘 거야.
뭐야?
아, 잘 거야. 말 걸지 마.
왜 갑자기 화를 내? 뭐야? 나도 피곤해 죽겠다. 좀 자야지. 뭐야?
에이, 무슨 소리야?
콩콩이 목소리 아니야? 어? 콩콩이 목소리, 뭐야 이게?
야, 야, 뭔 일이야? 방금 비명소리 뭐야 이거?
에, 죽은 거야?
에? 말도 안 돼. 누가 죽어?
그럼 이게 무슨 상황이야?
귀신.
뭐?
진짜 귀신이겠지. 이게 다 삼식이 너 때문이야.
아니, 뭔 소리야? 장난친 거였는데. 아, 귀신 진짜 있겠냐?
아, 그럼 이게 뭔 상황인데?
아, 좀 진정해봐. 이걸 어쩐다.
귀신.
뭐야, 정신이 들어? 너 어떻게 된 거야?
아, 귀신. 귀신.
귀신?
아.
야! 야!